못 살겠다. 민주 파괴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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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정부 출범 1년이 바로 내일로 다가왔다. 박근혜 정부 1년은 공약 파기, 민생 파탄, 민주주의 파괴로 점철된 나날이었다. 박근혜 대통령은 복지 강화와 경제민주화 공약을 내팽개친 채 기업들을 업어주어야 한다며 부자 정책으로 일관했다. 또한 지난 대선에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헌법을 유림하는 총체적인 관권 부정선거가 사실로 밝혀지고 있지만 박근혜 정부는 이 진실을 왜곡 축소, 은폐하려 안간힘을 쓰고 있다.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2월 25일 파업은 평범한 사람들이 일손을 놓으면 세상이 멈춘다는 것을, 가진 자가 세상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대다수 국민들이 사회 발전의 힘이라는 점을 증명하는 자리입니다. 더 많은 국민들이 2.25 국민 파업에 함께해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대로는 못 살겠다. 노동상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전쟁 연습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이대로는 못 살겠다. 빈민 생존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